십오 초.
어.
Must recover the defuser. Ten seconds.
칼리는 얘 뭐하냐? 칼리 얘는 뭐하고 있는 거지?
원래 칼리는 특징이 그럼 끝날 때까지 서 있어.
저기 어디야?
방패를 깨죽이라서 하던데.
뭐야?
저거 기억자 창문에 하나 했다.
모르겠는데.
기억자 창문에 하나?
핑카.
들어왔는데?
아직 보는 중.
어, 뭐야 이거? 내가 위치를 잘못 봤네.
오랜 시간 동안 있었는데 모르는 건 더 신기야.
어디야?
아, 영어가 아니라 저거구나.
들어갔네? 들어갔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사이트 사이트 들어갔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잡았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No, Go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fifteen seconds left. You have located a bomb. The defuser is now secured.
어디야?
그렇지, 나 모르겠어. 나 체력 일 남았어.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뭐야, 개딸핀데 쟤도?
난 체력 일이야.
어, 왼쪽 왼쪽 왼쪽.
Op four eliminated.
진짜 그냥 저 뒤에 있다고 그냥 아예 생각했나 보네. 뭐 봐줄게. 높게 안 보고 있어도 돼?
뭐야 이거?
뭐야?
둘이나 둘이나 있었는데 하나는 하나는 팀킬이야.
팀킬로
아니냐? 아 뭐야. 잘못 쌌구나.
와우.
얘는 언제까지 여기 있지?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아, 맞아.
어떻게 정도? 아이더블유 얘네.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하나 트위치를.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여기 발키리 캠이.
Do it! Just do it!
뭐
Fifteen seconds remaining.
내 앞에 아니.
Ten seconds remaining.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뒤로 오는 거 봐줄 수 있나?
Op four last op standing.
아, B B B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피가 너무 적었다. 아, 뭐야 이각. 아,
있다.
Op four securing the
어, 뭐야? 야, 들어왔는데 들어왔는데.
아, 씨발 못 나가.
Securing the container.
다 여기 있다, 다 여기 있다, 다 여기 있다. 저거 맞죠? 핑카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Fifteen seconds.
몸에 힘이 빠져요.
Ten seconds to go.
오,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았노?
그렇겠지.
소리 들었겠지. 소리 들린 데였으니까.
탱에 카판이 있다고? 어, 뭐야, 저기였구나.
저기였습니다. 뭐지? 삼 층 하나 기절. 삼 층 하나 기절.
Hey, that's pretty good.
얘가 이거 제과점 holding한다.
삼 층이 기절이라고?
삼 층 기절, 삼 층 기절. 잡았네.
거기 리전 있었음. 뒤에, 사이트 뒤에.
아,
바로 앞에 발소리 동안.
아이 뭐야.
A, B 하나씩 있는 것 같은데.
봐도 적이었잖아 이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들어가 들어가.
Operator remaining.
오른쪽. 어. 디퓨저 나한테 있냐? 이거 이대로 거치면 nice.
Op four
그냥 planting 낚시 한번 해봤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팔 초 있었으니까. 레펠로 들어와.
사무실에 있으니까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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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잘못하고 shift 나가 나가.
여기네.
빨라져야 돼. 나 들어가자마자
바로 설치, 바로 설치, 바로 설치.
Ten seconds.
아!
설대, 설대.
하고 반대편으로 내려가, 창문으로 나가가지고 그냥 저 밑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나가지 그냥.
이러고 있어.
오, 아슬아슬했다.
Op four eliminated.
바닥 뚫려 있어가지고 그냥 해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해체래. 그냥 내려 달려와가지고.
아니야, 그러면은 저 밑에 밑에 만약에 저거 안 돼 있으면은 안 되잖아.
공안이 니 그거 뭐지? 걔 사이트에 있거든? 약간 사무실에서 오로 좀 끌어줘.
설치할 거야.
어.
fifteen seconds. ten seconds.
Nice.
Op four eliminated.
뭐야?
응?
Giving you eyes on the hostiles.
저걸 주고.
I've got movement.
뭐야, 뭐 저거에 죽은 건 뭐지? 발키리 캠 있나 보네.
근데 발키리 여기 있는데? 발키리 내가 잡았어. 저거 뭐야 그냥?
천체에 두 명 있거든?
하나 더 잡았어. 스모크까지. 이거 마스, last야 이거.
설치.
잠만.
Bomb dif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공안이 밖에서 몰래 내가 여기로 뚫어줄게 그냥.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왼쪽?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어우 shit, 못 부셨어.
지나가유. Nice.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밑에서 썼어 밑에.
아.
아 아니 애초에 어, 언제 뚫었어? 저거라서 못 들었다.
소음기?
어, 소음기라서 못 들었다 그냥.
무슨 소음기인데 법?
아니 아니 저거 아이큐.
아.
엄청나네.
Down to fifteen seconds.
Boom headshot! 뭐야, 나 왜 사살 정도 뭐야?
Five seconds remaining.
Nope. 뭐야?
<laughs> 어, planting.
못 지나간다.
Wow.
이걸 이긴다고?
You're out of time.
씨포 레전드.
어우, 얘가 지금 용감하게 싸우다 죽었다. 외부 테라스에 하나 저거 치반한 거 같고. 하나 쏜다.
Shit, 저기였구나 저거.
얘가 잡았다.
One op four remaining.
계단에 한 명.
여기 계단이 어디야? 아, 그쪽 계단? 내가 불러볼게.
여기 여기.
여기 터졌음.
이거 못 빼지 않음 그러면? 미친 거 아니야?
샷건이다. 응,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겠어? 나도 몰랐어 사실.
뭐야, 둘 다 이 층에 있어. 나도 그냥 내려가야겠다.
아, 젠장 벅이 안 죽었네. 벅 체력 십.
아, 이 층에 두 명. 근데 얘네를 나 잡으러 시간 다 썼다.
부상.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remaining.
이야, 네.
<coughs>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야, 다 뺏어먹은 거였잖아.
맛있죠.
뭐지?